자, 안녕하세요. 8월 11일 월요일 아침 오늘 장전 전략과 매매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죠? 입추가 지났고 그 다음에 말복이 토요일 날 지났는데 그래도 더운 여름 동안 몸 많이 상하셨을 텐데 맛있는 거 그리고 보양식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8월 둘째 주 8월 11일 글로벌 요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기술주 랠리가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다우지수는 44,175.61포인트 플러스 0.47% 상승했고요. S&P 500은 6,389.45 플러스 0.78%, 나스닥은 21,450.02 플러스 0.98%로 마감했고요. 러셀 2000은 플러스 0.17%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상승을 이끈 건 애플이었습니다. 미국 내 140조 원 투자 발표에 플러스 4.24% 급등했고요. 엔비디아, 알파벳, 테슬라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핀터레스트가 마이너스 10%, 언더아머가 마이너스 17%, 트레이드 데스크가 마이너스 39%로 실적 부진으로 급락했고요. 미 10년물 국채금리는 4.28%로 상승했고 달러 인덱스는 98.18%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이번 주 핵심 이벤트는 8월 12일 미국 CPI 발표인데요. 14일, 15일 트럼프 푸틴 정상회담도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증시 흐름도 잠시 볼게요. 지난 금요일 코스피는 3210.01포인트 마이너스 0.5%로 하락 전환했고요. 코스닥은 809.27% 플러스 0.43%로 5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코스피가 5일 연속 상승을 해줬다면 조금 더 수급적 이벤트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외국인은 코스닥에 455억 원, 기관은 621억 원 순매수했고요. 기술, 바이오 컨텐츠 중심의 수급이 이어졌습니다. 시총 상위주는 삼성전자가 1.8% 상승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1.53%, 셀트리온 0.93%로 마감했습니다. 환율은 1389.6원으로 플러스 8.4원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주목해야 할 뉴스 이벤트는 신규 대형 원전 SMR 도입이 연내 추진된다는 점이고요. 국가 AI 컴퓨팅 센터 NPU 조건 완화 소식도 나왔습니다. 중국 단체 관광 무비자 확대가 9월부터 시행되며 면세, 카지노, 화장품 섹터의 수급이 기대된다는 것이 컸죠. 글로벌 이슈로는 미중 AI 칩 수출 규제 완화 요구, GM의 중국산 배터리 채택 소식이 주목이 됩니다. 내수 소비 관광 섹터인데요. 파라다이스는 11.03% 상승했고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와 함께 중국 단체 관광 무비자 확대 수혜 기대감이 겹쳤습니다. 카지노 매출 회복세가 분명해지고 하반기 중국 국경절 10월 1일부터 7일까지 특수까지 기대되며 외국인과 기관 동반 매수가 집중됐습니다. 호텔, 면세, 화장품은 호텔신라, 신세계, 아모레지, LG 생활건강 등 전반적으로 수급이 유입됐습니다. 특히 면세점은 중국 관광객 증가로 매출 turnaround가 기대된 점이 컸고 화장품주는 중국 소비 회복과 동남아 중국 수출 확대가 맞물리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두 번째 섹터는 원전 SMR 정책주죠. 두산에너빌리티가 1.53% 상승했는데요. 연내 신규 대형 원전 SMR 도입 추진 소식에 정책 모멘텀이 부각됐습니다. 미국 뉴스케일 파워 계약 체결 임박설도 나오면서 주간, 월간 차트상 거래량 동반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한전기술, 한신기계, SMR 설계 제작 설비 부분 경쟁력이 있어 정책 수혜 기대가 되고요. 특히 글로벌 원전 시장 재진입과 미국 투자펀드 활용 계획이 맞물려 주간, 월간 스윙 관점에서 유효합니다. 세 번째는 AI 반도체 부분입니다. 심텍이 플러스 10% 상승했는데 하반기 반도체 기판 이익률 개선 전망이 증권가 분석으로 확인됐습니다. 거래대금이 전일 대비 2배 이상 급증했고요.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가 유입됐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AI 오피스 솔루션 개발업체인데 마이크로 데이터 센터 국책과제 선정이 이슈로 테마성 매수가 유입됐습니다. 유진로봇은 K 휴머노이드 참여 소식에 상승세를 보였고 AI 로봇 제조 특화형 개발 본격화로 모멘텀이 형성됐습니다. 해외에서는 엔비디아, 알파벳, 코어위브 모두 AI 인프라 수요 확대 기대감으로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네 번째는 의료 바이오, 파마리서치가 플러스 9.21% 상승했고요. 2분기 영업이익이 559억 원, 전년 대비 81.7% 상승했고요. 미용 톡신 수출 확대와 해외 의료 미용 수요 확대가 맞물렸습니다. HK이노엔은 역류성 식도염 치료제 K캡이 미국 임상 3상을 성공했습니다. FDA 허가 기대감에 주가를 밀어 올렸고요. 알테오젠은 기술 수출 기대와 기관 수급 유입으로 주간 차트상 단기 돌파 가능성을 유지했습니다. 방산 섹터입니다. LIG넥스원 마이너스 14.93%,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마이너스 5.47%, 현대로템 마이너스 4.87%로 하락했고요. 트럼프푸틴회담 임박과 전쟁 종식 가능성 보도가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기관 순매도가 집중되면서 단기 급락세를 보였고요. 이번 주 이벤트 전까지 약세 가능성이 큽니다. 기타 테마는 건설기계, 현대두산인프라코어, 두산밥캣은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으로 중기 모멘텀이 유지됐고요. K컬처 엔터 테마는 YG엔터가 플러스 4.48%, 2분기 흑자 전환과 글로벌 팬덤 IP 확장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JYP, 하이브도 중국 소비 회복과 콘서트 스케줄 확대가 긍정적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전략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벤트 전 관망세 속에서 테마 매매는 살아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데이매매 쪽으로 살펴보면 중국 무비자 입국 관련 카지노, 면세, 호텔, 화장품주를 1차 공략 대상으로 두고 장 초반 시세 분출 시 5에서 10% 단기 수익 구간을 노립니다. AI 반도체 섹터는 심텍, 폴라리스오피스, 유진로봇처럼 뉴스와 수급이 맞물린 종목 위주로 21선 지지 여부를 확인한 후 진입합니다. 원전 SMR 테마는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이 장중 눌림을 줄 경우 단기 반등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스윙 전략으로는 건설기계, 음식료, 화장품 세트를 주간 모멘텀 종목으로 설정합니다. 다만 방산과 2차전지는 이벤트 후 진입이 안전합니다.
마무리 요약과 대응 전략 포지션 말씀드리면 오늘 월요일 시장은 CPI 발표를 앞두고 변동성이 제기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 추격보다는 테마 이슈주 단기 매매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전략 포인트는 단기 운용을 60, 현금은 40% 대기를 설정하고 이벤트 발표 전후로 변동성 확대 구간에서 재진입을 노립시다. 방산 2차전지는 단기 약세 가능성을 감안해 관망합니다. 내수 소비 관광과 AI 원전주 중심으로 포트를 운영하는 것이 유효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오전 강세 종목의 초반 탄력을 빠르게 활용하고 오후에는 관망 구간을 길게 가져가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이상으로 8월 11일 월요일 장전 매매 전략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트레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